자, 금픽세븐 패치 노트 1분 요약. 근데 마싯콩이가 올리는 요약은 1분 아님. 하하하하하. 재밌다, 그죠? 예.
발버둥 쳐봤자야.
자, 리나크 나옵니다.
날 따돌릴
5월 1일. 다음 주 목요일인가요?
뭐라고?
예. 뽑아두는 게 좋겠죠. 한정이니까.
이 정도는 거뜬하지?
어떤 파국을 불러일으킬지, 변화를 불러일으킬지 궁금하네요.
미롱. 인간은 정말 어리석죠.
자, 그 다음에 다음은 폴리티스 스킨, 중국 에챔스 우승자 스킨입니다.
안타까울 따름이에요.
1기가 페이라, 이제 2기가 폴리티스예요.
우리의 인형극에 막을 내릴 때가 왔군요.
이쁘게 잘 뽑혔어요. 예. 야싸합니다. 제가 기계박이가 아닌데 좀 꼴림. 그 다음에 조룬카 나오고 다음 주 토요일날 이제 그 시즌 시작된다. 그 다음에 이제 에챔스 맞아서 루나틱 드래프트. 롤로 치면은 이제 그 뭐야, 피어리스 룰이랑 좀 비슷하다고 생각하시면 되는데, 피어리스 룰은 1라운드 했던 거 2라운드에도 못하고 3라운드에도 못하는데 에픽은 달라요. 1라운드 했던 거 2라운드에 못하지만 3라운드에는 할 수 있습니다. 좀 그런 차이가 있는데 대체적으로 피어리스 룰이라 생각하시면 돼요. 그냥 대회 룰이다 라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이제 뭐 모의전 같은 데서 할 수 있다는 거죠. 그리고 이제 이게 기사 직업 소환이라 해서 모아스인가 뭐 모에스인가 나왔는데, 이게 아마 전에 말했던 카리나 그 로켓펀치 대체 아티인 것 같아요. 이거는 이거 보고 공홈 가가지고 혹시 이 아티 관련 정보 떠 있는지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그래서 리나크 다음 주 목요일날 픽업하고요. 그 다음에 의도가 참 투명해요. 예. 아까 이제 말씀하신 것처럼, 여기가 루루카가 아니라 일반 셀린이었으면 영셀 기가가라는 거라서 진짜 치가 떨렸을 텐데 다행히 그 정도까지는 아니에요. 다행인 건지 아닌지 모르겠지만 미처 거기까지 생각이 미치지 못했을 수도 있죠. 근데 이제 리디카 지금 너무 투명하죠. 예. 프리시즌에 지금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영셀가 거의 그냥 투톱이에요. 투톱. 이제 여기다 리나크까지 나오면 리시 가문이 미쳐 날뛴다. 리디카, 리나크, 리자몽, 리아코, let's go! 끝임. <laughs> 야, 이게 뭐지? 야, 여기 나왔네. 모에스. 응? 자, 어? 기사직업 영웅을 획득할 수 있고 아티팩트 모아스의 소환 확률이 증가합니다. 소환 횟수가 차감되면 다음 소환 시 5성 기사 영웅의 100% 확률로 소환됩니다. 5성 기사 영웅 확정 소환하면 확정 소환 횟수가 초기화됩니다. 자, 기사 영웅 1%로 뜨고요. 모아스는 1.05%로 뜬다고 하네요. 이벤트 기간 중에 등장한 직업 소환에 적용된 내용이고 기존 성약이랑 직업 소환 모두 자유롭게 이용 가능합니다. 직업 소환에서는 월강 영웅 5성은 안 나온대요. 그러니까 뭐 말 그대로 뭐 크라우 뭐 그런 것만 뜬다는 거죠. 예. 뭐 야신만만 타인, 어? 그다음에 뭐 라스트 라이더 크라우 그런 건 안 뜬다는 소리예요. 기사 영웅 등장은 1% 증가하고 다른 직업 영웅 등장하지 않는데 오로지 기사만. 사성기사에서 이제 무법자 크로제 존나 뜨겠네.
5성 아티팩트 모아스는 직업 소환에서 획득 가능하고 이벤트 종료 후 성약 소환에 포함되지 않는데요. 그니까 뭐다? 여기서만 뽑을 수 있다. 인질 잡힌 거죠. 예. 자, 모아스 단일 공격 후 100% 확률로 대상의 추가 피해를 발생시킵니다. 방어력에 비례 추가 피해가 증가합니다. 이거 뭐다? 로켓 펀치다. 단일 공격 후 100% 확률로 대상의 추가 피해를 발생시킵니다. 자신의 방어력에 비해 추가 피해가 증가합니다. 똑같죠? 195에 702, 195에 702. 예. 똑같아요. 로펀 대체입니다. 로펀 대체. 7년 만에 콜라보 캐릭터 대체 아티를 내주는 대황픽 세븐. 이제 뭐 수월파 대체 아티도 나오겠죠. 이런 식으로 하면 기다려보자고요. 정령사 아마 할 때 수월파 대체 아티 나오지 않을까 싶어요. 항쟁 중 부서진 오토바이 수리비를 마련하려던 조장 아룬카. 그러다 모바일 게임 에픽세븐 진의 이벤트 던전 고블롬의 보물창고에 수록된 장비가 비싼 값에 팔린다는 사실을 알게 되는데, 고블롬의 보물창고로 들어가고 비밀번호 해제하여 강화석과 골드를 획득해보세요. 강화석이랑 골드 준대요. 고블롬의 비밀금고를 해제하고 강화석 골드를 획득해보세요. 로비 특별 이벤트 낯달러 학원 카테고리에 참여하실 수 있습니다. 매일 3회 입장할 수 있습니다. 실패해도 차감되지 않습니다. 알파벳이 배정된 몬스터를 처치해서 비밀번호 입력합니다. 순서대로 입력 시 황금수정 금고를 처치하여 비밀금고를 해제할 수 있습니다. 알파벳 입력하라는데 Z임? 수리비 마련 대작전 클리어에서 누적 클리어 횟수 보상을 획득할 수 있습니다. 3회, 9회, 15회, 21회. 하루당 3회인데 3일 동안 참가해가지고 꼴랑 강화석 5개요? 5일하면 변환석 선택상자 3개? 열심히 하긴 해야 할 듯. 근데 예. 근데 이거 보상뿐만이 아니라 그냥 깨기만 해도 뭐야 저거 준다는 거지? 금고만 해제하기만 해도 강화석이랑 골드 준다는 거지? 아무튼 뭐 이런 거 한다고 하네요. 강화석 골드 부족하다고 하니까 어떻게든 좀 수급해주려고 하는 모습은 보기 좋네요. 특별한 주말 버프 이벤트. 그냥 뭐 매주 주말마다 그냥 특별한가 봐. 어? 매주 주말마다 뭐 그냥 외식하시나봐요. 예, 일요일마다 그 짜파게티 요리사 되시나봐. 뭔만 하면 특별한 주말이래. 우리한테는 그냥 진빼 다름없는 그냥 똑같은 주말인데 말이죠. 예? 이제는 이유 갖다 붙이기도 싫은가 봐. 맨날 특별하대. 응? 또 내리다 보면은 루엘이가 웃고 있을 거예요. 예. 아유, 씨발, 그럼 그렇지. 예. 단골이에요. 예. 청년, 여기가 그 곱창집 잘해. 어? 앉아봐. 자본주의에 찌든 웃음 좀 보세요. 예. 안 나오면 섭하긴 해. 이 집 곱창 남네. 야랄 났네, 그냥. 자, 하여튼 뭐 버프 이벤트 또 한대요. 응? 열심히 해라. 지식의 가루를 통해서 구매할 수 있대요. 모아스. 근데 뭐가 뭐의 약자일까, 진짜?
나왔다. 자, 이거 진짜 중요해요. 제가 아까 그랬죠? 이거 공격력 증가 왠지 사라질 것 같지 않냐고. 열광 사라졌네요. 자, 이제 전투의 열광 이제 시즌 오픈하면은 바뀌네요. 폭탄 피해 증가 50% 효과 삭제된대요. 격폭 애들이 근데 지금 딜이 말도 안 되긴 해. 폭탄 피해 증가 삭제된다고 합니다. 그래서 서슈리 쓰는 애들 있죠. 그 다음에 영웅 최종 공격력 1500 증가 및 방어력 500 증가 효과가 삭제됩니다. 이 말은 뭐다? 지금 미쳐 날뛰고 있는 저항 영셀. 저항 영셀인데 왜 딜이 나오나요? 지금 관통 애들이 딜이 존나 세요. 그러니까 관통 세트을 주거나 스킬에 관통이 달려있는 애들. 대표적으로 지금 제뉴아, 그 다음에 밤닐리, 그 다음에 영셀. 근데 제뉴아랑 밤닐은 딜을 어느 정도 챙기는 애들이니까 오케이 해. 근데 영셀은 지금 저항 영셀을 줬음에도 불구하고 공증 달고 때리니까 딜이 지금 미쳐버렸죠. 그게 왜 그런지 압니까? 공격력 1500이 증가한 상태거든요. 사실상 공격력 4000임 영셀이. 그래서 딜이 말도 안 되게 센데 정상화 당했네요. 이러면 시즌 시작하면 저항 영셀 딜 좀 많이 이제 주는 게 체감 되겠죠. 뭐 당장 리나크 나와도 정상화 당할 것 같긴 한데, 이러면 이제 저항 영셀 뭐다? 다시 비급이나 더대 영셀로 가야 될 수도 있는 상황이 벌어질 가능성이 매우 높다. 막상 시즌 시작되면 잘 안 보일 수도 있다. 에, 콩님, 저 저항 영셀 맞춰왔는데 스펙 좀 봐주세요. 공격력 1500 증가 효과가 삭제됩니다. 음? 그래 잘 맞췄어. 음? 힘들게 잘 맞췄어. 근데 어떡하냐. 바로 화학적 거세 당해버렸는데. <laughs> 아무튼 뭐 중요한 내용은 뭐다? 일단 아룬카 나오고, 예, 다음 주에 이제 리나크 뭐 기타 등등, 예, 애들 나오고, 그 다음에 이제 뭐 모의전에 루나틱 모드 뭐 나오고, 기사 이제 뽑기에, 예, 모아슨가 모에슨가 해가지고 로펀 대체를 내준다. 근데 지식의 가로 살 수 있고요. 그 기사는 일단 월강 영웅 안 뜬다고 돼 있는데, 한정 애들도 나온지 모르겠어요. 근데 보니까 한정이 어방샬밖에 없더라고요. 여름방학 샬롯, 물렁이라고도 하죠, 속칭. 그리고 그 외적으로 이제 열강 증가 효과가 폭탄 피해 증가 50% 삭제되고 공격력 1500, 방어력 500 증가 삭제됩니다. 그래서 어느 정도 좀 정상화 거세에 당한 애들이 많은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 다음 주 토요일날 시즌 시작되고요. 그래서 한번 전체적으로 봐봤습니다. 에픽세븐, 아, 그리고 또 조장 아룬카, 저 뭐야, 고블로뮤 뭐 그거 해가지고 하면은 또 강화성향 골드 준다고 하니까 많은 참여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뭐 제가 뭐 부탁한다고 해서 뭐 님들이 뭐 하든 안 하든 제 알바는 아니지만, 예, 에픽 계속 하실 거라면 그래도 해두면 좋겠죠. 아, 그리고 중요한 게 하나, 마지막 최종 중요한 거 있네요. 예, 이번 주도 아니나 다를까 특별한 주말 버프 이벤트를 진행한다고 하니까 우리 애붕이들 반드시 염을 털어서 균열 돌도록 해야겠죠? 고맙습니다. 예, 수고하세요. 에픽세븐에 대한 자유로운 의견을 남겨주세요. 뭐가 그렇게 특별하고 축하할 일이 많나요? 불경기 속에 특별하게 축하할 할 일이 많은 에픽세븐 정말 보기 좋습니다. 앞으로도 쭉 이 기세 변하지 말고 주말 특별 버프 이벤트 진행시켜 주시길 간곡히 부탁드립니다. 예, 수고하세요.